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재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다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부릅니다. 284장입니다. 284장 찬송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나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굴은 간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 2절 3절입니다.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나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른 새벽에 성전을 찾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을 바라보오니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복이 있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창이 열려지며 하나님이 땅을 위해서 기름 부으시고 성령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더해 주시어서 올 우리의 삶이 늘 풍성하고 주님 앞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무더위 속에서도 코로나19의 전염병 속에서도 저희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지켜주신 하나님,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은혜 가운데 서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시옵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들의 삶이 되도록 은총을 내려주시옵기를 기도하옵나이다. 하늘의 보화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비록 세상에 살고 죄악이 관영한 이 땅에 살지만은 소돔과 고모라 성에 구별된 롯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듣는 귀가 열려지고 마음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기름 부으셔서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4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72면에 있습니다. 이사야 4장 말씀 1절에서 6절까지 짧은 말씀이지만 저희 여러분 교독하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1절 있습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산이 아름답고 영화로운 것이요 그 땅에서 이스라엘의 영화롭고 아름다운 것이라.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광과 시온의 자들의 두려움을 주시고 예루살렘의 자리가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조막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한 그늘 지으며 또 폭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 자, 오늘 이사야 4장의 말씀은 예루살렘에 주신 하나님의 영광, 예루살렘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가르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예루살렘 하나님이 특별한 의미를 주셨고 하나님은 그 보좌를 그곳에 두셔서 이스라엘 하여금 삶과 믿음과 모든 것에 중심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거룩케 하셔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해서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삶의 중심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집입니까?
물론 집이 중심일 수 있고 삶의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성도에게, 하나님 백성에게는 예루살렘이 중심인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요한의 밧모섬에서 본 새 예루살렘의 환상과 그 중심은 하나님의 보좌였고 또 하나님의 나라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거룩함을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기를 원하고 계셨고, 이 땅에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중심이 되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지금도 그 예루살렘에 대해서 은혜를 주시고 세계의 중심인 예루살렘, 지금도 많은 전쟁과 핍박과 환난 속에 있는 예루살렘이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 백성들이 믿음의 길을 찾기를 원했고 그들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 중심 되기를 지금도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예루살렘이 되시기를 바라며 하나님 중심으로 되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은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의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여러분, 여인들이 남자를 붙잡고 수치를 면하기를 원했다. 여러분, 이것은 그리스도의 용서와 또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는 성도들을 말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의 믿음, 당당한 은총을 가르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구보다 귀한 존재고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은 하나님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인정하시고 우리를 붙잡으시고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은혜 속에 믿음 속의 승리자의 삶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그 수치가 수많이 있어도 하나님은 그 수치를 면케하시고 감당해 주시고 가려주시고 우리의 부끄러움을 하나님은 거룩케 하시고 온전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크지요. 오늘도 그 크신 은혜 속에 믿음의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비추어 볼 때 우리 인간의 죄악과 타락한 모습, 그래도 하나님은 그곳에 소망을 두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당신이 지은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낳은 자라고, 하나님께서 거룩한 자로 인정한 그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며 오늘도 주님은 주의 백성들에게 소망을 걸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존재가 주님 앞에서 소망스러운 그런 성도의 이름이 되시고 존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루살렘을 가르쳐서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스러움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세계를 구원하셨고 지금도 구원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셨고 그 이름을 오늘 본문에 보면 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에 솟아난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하나님은 그 존재를 싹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이름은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싹이 난 존재와 같이 이 땅에 생명이 자라고 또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많은 그늘과 열매를 맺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이름이시고 아름답고 거룩하신 그분의 모습을 지칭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3절입니다. 시온에 남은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하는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믿음 안에, 그리스도 안에, 구원의 안에 속에 있는 자가 거룩한 자요 그 칭함을 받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안에서 믿음의 승리가 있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믿음이 온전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거룩한 칭함을 받은 그 성도의 이름, 그 이름에 합당한 모습으로 오늘도 사는 성도가 되시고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귀한 존재로 이름하고 말하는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의 백성으로서의 인정함이 그런 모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예수 주님 앞에 인정받는 성도가 되시고 그 믿음 가진 성도를 하나님은 그 이름을 복되게 하시고 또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환난 속에 있습니까? 환난에서 주님은 오늘도 반드시 여러분을 건지시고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보면 4절에 있는 말씀처럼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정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지금은 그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시고 인정하시고 복되게 하셔서 주님의 거룩한 은혜 속에 승리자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주님의 은혜 속에 여러분의 삶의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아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못 판단하고 선택해서 죄악의 어두운 삶을 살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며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그 어두움에서 건지시고 빛의 자녀와 같이 빛됨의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셔서 복이 있는 성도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예일교회를 이곳에 세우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이곳에 많은 영혼들을 보내셔서 주의 거룩함을 드러내게 하시고 주의 거룩한 은혜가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필요한 모든 걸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도처에서 주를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수없이 일어나게 해주시고 이 땅에 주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 시온에 남아있는 자가 복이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그 존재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람의 생각에 빠져서 불신의 믿음에 빠져서 세상에 돌아가는 형편과 세월에 빠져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믿음 있는 자에게 오늘도 하나님은 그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모습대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새벽에 주의 성전을 찾아서 마음의 소원을 품고 주의 성전을 찾아사오니 주여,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르짖음과 간구가 하나님 앞에서 복이 있는 기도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들으시고 축복하는 믿음의 예배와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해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 성도님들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난한 자에게 물질을 주시고 병든 자를 치료해 주시며 믿음이 약한 자에게 좋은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 삶에서 날마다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그 삶이 표적과 이적과 하나님의 은혜로 늘 차고 넘치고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아버지 하나님, 죄악과 병마가 심한 지경을 지나고 있사오니 이 지경에서 무사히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며 부모를 통해서 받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자녀를 통해서 큰 열매를 맺게 하시고 이 땅의 모든 삶을 하나님이 오늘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합니다. 할렐루야.